갈게.
다혜야.
사람들 볼까 봐 그래. 나중에 얘기해.
만약에 사람들이 누구냐고 물어보면 친척 오빠라고 하면 되잖아.
오빠 입고 있는 옷 좀 봐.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 것 같아? 뒤에서 수군거린다고. 앞으로 나 만날 일 있으면 미리 말해. 갑자기 나타나지 말고. 갈게.
수고해라.
저기요.
예.
어, 제대로 찾아왔네. 나 모르겠어요?
모르겠는데요.
옛날에 그 승마 목장, 목장에서 한번 봤었는데.
아, 무슨 일이시죠?
나 다혜 오빠예요.
아, 예.
다혜 지금 어디 있어요?
모르겠는데요.
몰라요? 오 년 전쯤에 그 목장에서 다혜랑 같이 여기 철거촌에 왔다 그러던데.
누가 그래요?
며칠 전에 목장에 갔었는데 목장이 없어졌더라고요. 그 목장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여기 철거촌에 왔다는 얘기가 있던데 다혜랑 같이 안 왔어요?
이 동네 같이 산 건 맞는데 연락 끊긴 지는 한, 한 삼, 사 년쯤 된 것 같아요.
나도 외국에 좀 몇 년 나갔다가 오랜만에 다혜 얼굴이나 좀 볼까 해서 목장에 갔었는데 다혜 행방을 알 수가 없네.
도훈이한테 가냐? 걔는 오피스텔에서 혼자 잘 지낸대?
고모, 남자애 혼자 사는데 뻔하잖아요. 내가 이렇게 가져다 날라야지.
도훈이 집 나가서 살다가 오빠랑 도훈이랑 사이가 더 벌어지는 거 아니냐?
아빠는 방법이 틀렸어. 도훈이는 달래야지. 윽박 지르면 안 되는 애야.
아, <laughs> 그러니까 꼭 네가 진짜 엄마 같다. <laughs> 어머, 어, 어머나 내 입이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. 근데 그래도 다른 사람들한텐 입도 뻥끗 안 하니까 걱정하지 마. 응? <laughs>
아버지 아직 화나 계시니까 당분간 여기 더 있어. 목마르면 물 마시지 말고 이 한약 뜯어서 마셔.
난 뭐 이게 아예 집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.
네가 누나 없이 혼자서 살 수 있을 것 같아?
누나가 다 챙겨줘서 내가 편하게 지냈다 그 말씀이고?
배고프다고 아무데나 시켜 먹지 말고 밥 데우고 반찬 꺼내서 먹어. 아니 뭐 전화해. 누나가 와서 맛있는 거 해줄게.
누나, 이러려고 회사 가장 가까운 데 오피스텔 얻어준 거지? 나를 누나 손바닥 위에 올려놓으려고?
넌 지구 반대편에 있어도 누나 손바닥 위야 임마. 자식이.
치.